다시, 다시. 와이, 와이. <laughs> 아하, 그거였구나. 내가 찍기가 너무 어렵잖아. 그래도 역시 여기서 베벨되면 여기는 못 가. 우리들 이쁘게 갈 수 있어. 아니, 세팅 잘 됐다, 이거. 아니네. <laughs> 간다, 간다, 간다. 그런 대로 됐어요.
이 타에도 핏불 아이가, 핏불. 올라가, 올라가. 이야. 내 차가 이상해, 역시. 출발, 출발. 이쁘다, 이쁘다. 오케이, 오케이, 잘 간다, 잘 간다. 어허허허허허. 각도 세다, 각도 세다. 제일 옳은 길을 택했어. 갔어, 올라갔어, 올라갔어. 구른다! 걸린다! <laughs> 오, 간다, 간다. 좀만, 좀만, 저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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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직진, 직진, 직진. 아니, 그쪽 올라가면 안 돼. 직진. 구른다! 오케이. 예, 마지막. 오, 성공, 성공, 성공. 이야, 잘했어. 이쁘다, 이쁘다. 아, 가벼워서 잘 가야 돼, 그래. 오, 각도 세다, 각도 세다.
오, 오, 좋다.
각도 센데. 손 나오잖아. <laughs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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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네, 서로 각도 엄청 세 보인다. <laughs> 뭐. NG. 내가 NG다. 오씨. <laughs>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살 꺾어. 오오오. 이야. 미끄러지면 안 돼. 앞에 뜬다, 뜬다. 저쪽으로 꺾어. 어. 좀 직진, 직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저쪽 너무 빠진다. 저쪽 너무 빠진다. 저쪽 더 타, 이쪽으로 더 타야 돼. 왼쪽, 왼쪽. 너무 빠졌어, 저쪽이.
오케이, 된다. 이제 다 꺾어, 다 꺾어. 한 개, 한 개 들고 간다, 들고 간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아, 재밌네.
몸살한다. 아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그게 뭐야! <laughs> 땅에 떨어지게 놔둬야 되는데. 아, 내가 원하는 게 땅에 떨어지는 거였는데. <laughs> 못 바꿔, 못 바꿔. 아싸, 아싸. 이쪽 바퀴가 살짝 빠지면서. 오케이, 오케이. 직진, 직진. 오케이. 잘 간다, 잘 간다. 오케이, 갔다. 그쪽으로 하면 아예 저쪽으로 붙여야 돼. 그렇지. 오케이.
또 살 애매해지는데. 오케이, 간다, 간다, 간다. 간다, 간다, 간다. 저쪽으로, 저쪽으로. 저쪽, 저쪽, 중간에 돌 걸린다. 그 네가 타는 돌, 그 돌 걸린다, 뒤에. 에. 직진, 직진, 직진. 오케이. 어? 가고 있는 거 맞나?
2m 이상 해가지고 가니까.
아까 잘 갔지 않니? 오케이, 오케이. 직진애가 더 끌어올려. 아이, 빠졌다, 빠졌다. 오케이, 간다.
쭉 올라가, 저까지, 빨리. 형님, 앞바퀴 좀 들리지?
저쪽으로 안 가고 이쪽으로 올라가.
어이. 끝까지, 끝까지, 끝까지. 브롱코까지, 브롱코 앞으로. 빨리 빨리 가야 돼. 아, 가면 잘 가면서 왜. <laughs> 지금 장난해. 올라갔었더래. 올라가네. 왼쪽으로 꺾어, 왼쪽으로 꺾어.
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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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
오케이, 오케이. 브롱코 앞으로. 오케이. 바로, 바로. 뭐 나무를 다 밀고 가. <laughs> 빨리 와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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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싸. 오케이, 오케이. 갔다, 갔다, 갔다.
그렇지, 또. 형, 그냥 가노, 막. 아, 이거 안 쫄리노. 왼쪽으로, 오른쪽으로 하냐. 아, 왼쪽으로 가야지. 이렇게. 오오오, 상황 제대로 간다. 오오. 제대로, 제대로, 오예. 어, 장급이, 장급이 난강이다, 거기. 오, 간다, 간다. 오오오, 오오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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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 더. 조금만 더. 천천히. 오케이, 오케이, 됐어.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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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허공이다. 앞에 허공이다. 앞에 허공이다.
잠깐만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밀려 내려온다, 밀려 내려온다.
미끄럽기도 하고 안 미끄럽기도 하고 판단 잘했어.
천천히, 천천히 밀어봐, 천천히.
판단 잘했어. 나도 좀 타다 또 올라가더라.
천천히 밀어봐. 오케이, 오케이, 갔다, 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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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, 간다.
아, 근데 거기 내려가지고
<laughs> 살살 밀려갔어, 살살 밀려갔어. 야, 우리 멀리 떨어져 있어. 성비 안전빵이네. 안전빵이네. <laughs> 살짝 안전빵인데. 살짝 안전빵인데. 아싸, 간다, 간다. 예. 아, 넘어간다, 그래서 넘어간다. 니 김밥 때문에 넘어간 거다. <laughs> 에이, 썼다. <laughs> <laughs> 천천히 어딨어. 너무 바짝 붙지 말고 잠깐만. 손가락 걸렸다. 홍준아, 좀만 기다려. 천천히 나와. 우와, 이럴 수가. 우와. 다음. 아, 아. 넘어지겠네, 형님. 넘어지겠는데, 형님. <laughs> 아, 어우. 아, 그건 뭐야? 으아.
여기도 여기 조심해. 여기도 여기도.
살짝 모서리만 걸치고 와야 돼. 아! 으아.